나는 왜 이렇게 빨리 안 뛰어지지?
너는 다리가 그렇게 이상하니까 안 되는 거야. 다리를 좀 똑바로 하고 뛰어봐.
아, 그래, 알았어. 오! 아직도 느리잖아.
넌 육상 경기도 안 보니? 발을 이렇게 이렇게 잘 좀 흔들란 말이야.
이렇게, 이렇게?
어, 그래봤자 넌 뚱뚱하니 나보다 느려.
알았어. 일단 그래도 해볼게. 야, 아직도 니보다 느리잖아.
너는 뭘 그렇게 하니까 그렇지. 야, 너 앞에 원빈 있다고 생각해. 어, 저거 원빈 아니야?
자! 오! 네, 지구가 둥그니까 한 방향으로 가면 제자리 돌아왔는데 원빈 없었어.
그래? 너 살 빠졌는데?
진짜?
거울을 봐. 오, 드디어 내 반쪽을 찾았군.
하하하.